첫 번째 문자는요, 칠칠사육 님께서 보내주셨는데요. 동대문 롯데캐슬 노블레스 스물여섯 평을 전세를 끼고 보유하고 계십니다. 자, 이제 매도하고 청량리 미주 삼십 평대로 갈아타려고 하는데요. 재건축 호재와 입지 등이 좋은 것 같아서 고민이 됩니다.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동대문을 매도를 하시고 청량리로 이주를 할까 하십니다. 청량리도 정말 천지개벽이라는 말 얘기 많이 듣지 않나요, 소장님? 어떻게 보세요?
네, 맞습니다. 청량리, 여기 이제 미주 아파트 보셨는데 입지가 너무 좋습니다. 아까 이제 앵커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청량리가 이제 천지개벽하면서 여러 가지 호재들이 이제 상당히 많은 이제 그런 지역입니다. 근데 시청자분께서 여기 동대문 롯데캐슬 노블레스 이제 보유하고 계시다가 멀리 가는 게 아니고 바로 옆으로 옮기는 거고요. 이제 옮기는 사유는 이 미주 아파트의 재건축을 바라보고 갈아타기를 이제 고려하시는데, 자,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청량리 미주 아파트의 이제 재건축을 보고 이제 갈아타는 거는 약간 조금 생각해 볼 만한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되는데, 일단은 이 청량리 미주 아파트 자체가 사십칠 년 된 아파트입니다. 사실 내일 모레면 오십 년 되는 아파트인데 지금 현재 재건축 단계가 정비구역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작년에 정비구역이 지정이 되었고 이제 추진이 승인을 받을랑 말랑 하는 이제 그런 지역인데, 자, 그러면은 보통 삼십 년 된 순간부터 재건축 절차에 들어가서 사십 년 넘으면은 기본적으로 조합 설립 정도는 되어야 되는데, 사십칠 년 된 아파트가 정비구역이 이제 지정이 되었고 이제 추진이 승인을 두고 있는 요 정도라고 하면은 상당히 좀 느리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왜 느리냐? 사업성에 문제가 있어서 재건축이 그렇게 이제 빠르지 않다, 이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청량리 이제 미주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전체 천팔십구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 여기가 과거에 이제 정비구역 지정할 때 안을 보면은 재건축을 진행을 하면은 약 천삼백 세대로 재건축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실질적으로 일반 분양으로 늘어나는 그런 숫자가 많지가 않다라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현재 청량리 미주 아파트 삼십이 평에서 나중에 이제 신축이 되었다는 걸 가정했을 때 삼십사 평으로 옮겨갈 때 들어가는 추가 분담금이 한 오억에서 육억 정도 들어간다고 이제 시장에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그러면 이게 뭐가 문제냐? 지금 현재 청량리 미주 아파트 삼십이 평의 시세가 한 십억 정도 합니다. 자, 그러니까 십억 주고 아파트 사서 추가 분담금 오억에서 육억 정도 더 낸 다음에 삼십사 평 아파트를 받는 거거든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이 삼십사 평 아파트를 한 십오억에서 십육억 정도 주고 산다, 이렇게 이제 보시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청량리 바로 앞에 있는 청량리 인근에서 제일 비싼 아파트죠. 어, 롯데캐슬 엘 육십오가 여기 삼십육 평이 지금 십칠억에서 뭐 십칠억 오천 뭐 요 정도로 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 이제 분담금을 주더라도 주변 시세가 더 높으면은 그래도 수익이 좀 있기 때문에 괜찮은데, 사실상 지금은 정가 주고 사는 개념이랑 이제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그런데 사업 기간조차 이제 정비구역 지정되고 추진위 승인 받으면은 앞으로 뭐 십 년이 걸릴지 모르는 상황인데, 기간도 이제 꽤 오래 걸리는데 정가 주고 아파트를 산다라고 하면은 그렇게 썩 메리트가 있는 재건축 투자는 아니라는 거죠. 물론 미주 아파트 입지 자체가 청량리역 바로 옆에 붙어 있기 때문에 청량리역의 개발 호재를 전부 다 흡수할 수는 있겠지만은 지금 현재 시청자분께서 보유하고 계시는 이 동대문 롯데캐슬 노블레스도 상당히 가깝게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 호재를 대부분 다 흡수할 것이기 때문에 차라리 그냥 보유를 하시고 미주 아파트로 갈아타는 거는 조금 보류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근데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만약에 롯데캐슬 보유하고 계신 아파트를 팔고 다른 아파트로 넘어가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이 미주 아파트 투자하는 투자금 자체가 이제 삼십이 평 기준으로 약 한 육억에서 칠억 정도의 투자금이 들어가거든요. 자, 그럼 이 육, 칠억 정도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생각보다 볼 수 있는 지역이 꽤 있습니다. 뭐 이제 좀 더 서울 전체적으로 이제 확대를 해보면은 시청자분의 구체적인 상황을 이제 파악한 게 아니기 때문에 뭐 디테일하게 이제 설명을 드릴 수는 없겠지만은 뭐 대표적인 재건축 단지라고 이제 보면은 동남권으로 따지면은 강동구 명일동 쪽에 있는 이런 아파트들, 뭐 고덕주공 구단지라든지 뭐 삼익이라든지 요런 아파트도 조금 볼만하고요. 서부권 쪽으로 이제 간다라고 하면은 이제 마포구 어, 성산동에 있는 이런 재건축 아파트 단지들도 비슷한 투자금으로 들어갈 수 있으니까 요쪽도 한번 고려해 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말씀 주신 그 아파트 정도의 나이라면 조합 설립은 이제 조금 추진이 됐어야 하는데 추진 승인을 앞두고 있는 거면 절차가 조금 느린 편이다라고 말씀을 주시네요. 그래서 다시 한번 좀 고려를 해보시고요. 다른 지역도 함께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살펴보시고 현명한 판단 내려보시기 바랄게요.